자, 이번에는 사 다시 팔 번에 왔네요. 사 다시 팔 번. 바로 think about과 think that. 자, 이게 뭘 이야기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I think about my family every day. 난 나의 가족에 대해서 매일매일 생각한다. 자, 매일매일이 보이니까 뭐야, 이건 습관이지. 그러니까 현재 시제. I'm thinking about grammar right now. 자, 나는 grammar에 대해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중이다. 어, 선생님, 우리 원래 think 이러면은 think 이러면은 진행형이 안 되잖아요. 진행형이 안 되잖아. 근데 이 think가 about이 있으면 뭔가 자세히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거거든. 음? 그래서 어, think 다음에 about이 있으면 이러면은 이제 뒤에 저 뒤에 어, right now, right now 이런 식으로 보이면은 이러면은 이거는 진행형 I'm thinking about 이런 식으로 진행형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다? Think about 이러면은 진행형을 쓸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줍니다. 그 다음 about은 이거는 뭐야? 우리가 preposition 이렇게 해서 전치사야, 전치사. 전치사, preposition, in, on, at, about, over, with, 뭐 under 이런 전치사 다음에 항상 우리가 뭐가 나오지? 그지? 명사가 나와야지. 그래서 명사가 나왔네. 음? 그런데 이거 봐봐. I think 다음에 여기 봐봐. that이 나왔지, that. 이거는 우리가 이름을 접속사라고 불러. 접속사. 응? 접속사. 그러면 I think that 응? I think that 뭐 할까? 아무거나. This book is 이 책은 쉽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that을 쓰면 이거는 접속사란 말이야. 접속사를 쓰면 이 뒤에는 하나의 문장을 넣어야 돼. 문장을. 여기서는 이제 statement라고 이야기, 이야기를 했는데, 음? 원래 문장은 sentence지만 statement, 어떤 하나의 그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statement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래서 접속사를 쓰면 뒤에 문장이 나와줘야 돼. 이 말은 that 쓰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를 이렇게 써주는 거. 아까 think 다음에 about은 뭐였지?
Think 다음에 about을 쓰면 명사를 썼지, 그지? 그지? 근데 think 다음에 that을 쓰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문장이 나와줘야 된다고. 이때 자, 기억을 해야 되는 거는 요 녀석은 생략을 가, 어, 생략이 가능해요. 생략 가능. 생략 가능. 그래서 어, I think this book is easy. 음? 나는 탐이 참 정직하다고 생각해. 그럼 I think Tom is honest. 그지? I think that Tom is honest인데 그걸 I think Tom is honest. 문장을 넣어야 돼. 이걸 I think that is honest. 이렇게 하면 안 돼. 응? I think that Tom is honest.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를 넣어줘야 됩니다. 요건 생략 가능하고. 그 다음에 I think 요때 요 녀석은 진행형을 쓰면은 안 돼. 진행형 불가능해. 그래서 불가 이렇게 써놓을게. 자, 뭐 이걸 꼭 굳이 외울 필요 없어. 나는 뭐뭐라고 생각한다. 뭐뭐라고 생각한다. 자기 자신의 의견을 나타낼 때는 자신의 의견을 나타낼 때는 이때는 진행형을 안 써. 음? 자, 정리되겠습니까? I think that Sue is lazy. 자, 이때 요거 생략 가능하다 그랬지. 그래서 I think Sue is lazy. 이런 식으로. She, uh, Sue thinks that, 이때 think는 S 삼인칭이니까 S를 붙여줘야지. Sue thinks that I am lazy. 서로 싸우는 거야. 뭐야? <laughs> I think that the weather is nice. 오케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문장 자신의 상황을 맞게 문장을 완성하세요. 자, I think that the weather today is, 여기서 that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뒤에는 하나의 문장이 나와줘야 되겠지. 이런 걸 복문이라고 그래. 복문. 왜냐하면 접속사 쓰고 접, 어, 어, 주어 동사 이렇게 두 번 쓰니까 접속사 이렇게 쓰고 주동 주동 이런 식으로 쓰면 이걸 복문, 어? 복. 그러니까 이중으로 이중으로 쓰인다 그래서 이제 복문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 the weather today is 뭐 아까 뭐 nice, 뭐 cold, 뭐, 뭐 windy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I think my classmates are 주어 동사가 나왔네. 그럼 여기 that이 생략돼 있다는 이야기지, 그지? 그래서 I think my classmates are 뭐라고 할까? 뭐 nice 뭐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되겠고, 그지? 그지? Helpful, 이런 식으로 형용사를 써줘야 되겠네. 그 다음 right now I'm thinking about. 자, I'm thinking about. 여기서 지금 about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여기는 아무런 명사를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 단원 마지막으로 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chapter review. 어, 일 번 애니타와 파블로는 티비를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정답은 are watching. 그 다음에 너의 부모님에게 편지를 쓰니? 쓰니 이렇게 하는데 지금 ing가 보이지, 그치? 그럼 ing가 보이면은 여기는 뭐를 넣을까? 비동사를 뭘 넣어야 되겠지? 정답은 are you writing? 자, like 뭘 좋아하지 않는데 write letters 어, 편지를 쓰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그러면 I am not like예요. I do not like예요. I do not like, 그죠? Don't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고 believe는 조심해야 되는 게 상태 동사 non-action verb, know 알다 또는 believe 그죠? 믿다, think 생각하다, see 그 다음에 hear 이런 것들은 어, 진행형을 못 쓰는 non-action verb도 있었죠, 우리. 그래서 non-action verb는 진행형을 못 쓰니까 정답을 뭐로 해야 되는지 알겠네. 그 다음에 see와 look at 뭐 목적을 가지고 있을 때 어, 보 쳐다보는 거, 짧은 시간 동안 쳐다보는 거 look at, 그 다음에 좀 긴 시간 동안 쳐다보는 거 그런 것들은 watch 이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자, 그거 풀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exercise 삼십오 번 세 개만 한번 해볼까요? It's raining today. 그래서 R A I N N I N G 이 조금 스펠링 어떻게 좀 스펠링도 여기 나오는 거야. 스펠링도 잘 써야 돼. 진짜 writing을 할 때 여러분들 스펠링까지 다 책임질 수 있어요? 잘 쓸 수 있어? 그래서 it's raining. 음, 보자. raining은 어떻게 R A I N I N G. 어, 쌤 R A I N N I N G 아니에요? 아, rain, rain 이렇게 해서 이제 이중 모음이 나왔어. rain. 그때 이중 모음이 있는 거는 그냥 ing만 쓰라고 그랬었어. 어쨌든 이런 것들은 뭐 굳이 여러분들이 어, 어떤 그 규칙에 의해서 하면 번거스러운 부분도 있으니까 그냥 선생님도 어릴 때 막 쓰면서 외웠거든. 그래서 it's raining 그냥 ing만 써줘야 되고 I no like 어디 있어? I no like 이런 건 알겠지? I don't like, 그지? 그 다음에 어, 이 번 I like New York City. 자, 좀 지우고 I like New York City. 자, 이거 아까 방금 했는 거네. I'm thinking that it is a wonderful city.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진행형 쓸 수 있어? that으로 이렇게 나오면 앞에 이거 진행형 쓰지 마라 그랬지. 그래서 I think that 이렇게 해줘야 되겠네. 그지? 자, 하나만 더 해보자. 삼 번 이거 많이 틀려 사람들이. 삼 번.
Does Abdul be sleeping right now? 자, 압둘이 사람 이름이야. <laughs> 압둘이 지금 자고 있니? 이런 표현을 쓴다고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를, 모를 때는 이걸 해석을 해보고, 음? 해석을 해보고 고치긴 고치는데 해석을 해봐. 그러면 sleeping right now, 지금 잠자고 있니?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압둘이 잠자고 있니? 그럼 어떻게 할래? Does야? 아니지. 어떻게? 진행형이니까 is를 쓰고 압둘을 쓰고 be를 지우고 is Abdul be sleeping? 자, 스펠링 체크해보고. 스펠링 어떻게 해야 돼? sleep S L E P P I N G 아니지. S L E E P I N G 이렇게 해줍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다음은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잘 생각해 보면서 사 번 같은 경우에 의문사를 썼어. 그럼 주어가 먼저 나오니 아니면은 동사가 먼저 나오니? 동사가 먼저 나와줘야 돼. 의동주 그런 식으로 알아서 해보세요. 알겠죠? 자, 화이팅!